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. 자, 오늘 원래 금요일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어야 했는데 어제 술을 먹는 바람에 영상을 찍긴 찍었어요. 술 먹고 와서 찍었는데 아, 내가 이제 잠이 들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찍고 올리기 전에 잠든 거야. 예, 그리고 이제 그 영상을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봤는데 아, 말도 막 더듬고 행성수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건 못 쓰겠다. 새로 찍자. 이래서 오늘 또 새로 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오늘 좀 모습이 좀 초췌한데 어차피 뭐 조명이 커버하겠지. 자, 어쨌든 예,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올려드리려고 했던 영상이 티에스 트릴리온하고 위더스 제약을 매도했어요. 근데 이거를 왜 매도했냐, 어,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. 근데 뭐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종 판단은 항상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제가 매도하고 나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일단은 뭐 저는 제 판단 하에, 그리고 뭐 제가 뭐 워낙에 그렇게 크게 그 한 종목에서 뭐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먹자 이런 생각을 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말 그대로 그냥, 어, 적당한 라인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보자 이런 마인드가 전 좀 강하기 때문에, 왜냐면 주식은 언제든지 밀릴 수 있어요. 갑작스럽게. 그렇기 때문에 예, 뭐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. 자, TS트릴리온 원래 수익률이 뭐 육십 거의 백 퍼센트까지 넘어갔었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백 퍼센트 넘어갔을 겁니다. 근데 이게 밀리는 와중에 저희가 팔아가지고 원래는 티에스 트릴리온이 저는 사면상까지도 가능할 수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뭐 밀렸죠. 예, 그래서, 어, 쭉 빠질 때 매도를 해서 조금 빠졌을 겁니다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뭐 매입 금액이 얼마 안 돼가지고 수익금도 얼마 안 된 것 같고요. 예, TS트릴리온, 어, 구십칠 퍼센트 수익도 있어요. 자, 수익 축하드립니다. 오십사 퍼센트 수익, 어, 이십육 퍼센트 수익, 예, 이렇게 쭉쭉 수익률이 또 아주 좋죠. 수익이. 예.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주로 합니다. 예, 저는 좀 안정적으로, 그리고 사서, 어, 이거는 여기까지 올라갈 것이다 하면 기다리는 편이에요. 뭐 좀 오래 걸려도 기다렸다가 하는 게 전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수익 뭐 하루 만에 뭐 팔백육십구만 원 이 정도 벌었으면 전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굳이 뭐 난 무조건 천만 원 벌 거야, 이천만 원 벌 거야, 버티자. 아니 그 팔고 다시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. 예, 그래서 어제는 수익 인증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두 종목을 매도를 했기 때문에. 지금 뭐 시장이 빠지든 안 빠지든 올라오는 종목들은 다 올라오거든요. 자, 육백만 원 수익. 예, 올라오는 종목들은 다 올라오는데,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통 수익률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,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사실 수익금입니다. 예, 수익금이고, 그리고 이제 항상 종목을 볼 때 이게 이제 마이너스 지금 육십 퍼센트야. 어, 상관없습니다. 왜냐면 어디까지 올라올지, 여기까지 올라오겠다. 그거를 차트상에서 읽을 줄만 안, 안, 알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일단 이건 뭐 뉴스를 먼저 한번 보고, 예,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뉴스가 어떤 뉴스가 있었길래 이렇게 되는 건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그 찌라시가 하도 많이 돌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좀 알 거예요. 예, 보면은 자, 검색을 TS트릴리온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얘네가 이제 티에스 샴푸 요거거든요. 그래서 탈모, 탈모 일 위 샴푸입니다. 탈모 일 위 샴푸인데 대주주 지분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일부러 이게 약간 좀 지분을 넘겨야 되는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주가를 계속 누르지 않았나. 여기 보시면 이게 스펙주 상장이거든요. 그 다음에 주가를 계속 눌렀죠. 이거는 개미가 누른 게 아닙니다. 예, 누군가가 임의적으로 누른 거예요. 그래서 주가를 눌러서 자기들이 원하는 뭔가 작업이 다 끝나서 여기 보면은 한번 움직임이 나왔던 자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확인하고 아, 이거 이제 가겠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이틀째 상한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삼 일째는 상한가를 말지 못하고 어, 여기 보면 주식 증여. 그러니까 증여, 이거 아마 증여였을 거야. 소송에 따른 손실에 따른 책임 차원에서 대선주자 탈모 공약의 주식가치 두 배, 장기영 보유하고 있는 십사억 원 규모의 주식을 회사에 증여했다. 이거 해야 됩니다. 왜냐면 그 지금 유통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대표자 지분이 거의 칠십칠 퍼센트라는 거잖아요. 너무 커요. 너무 커. 예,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분이 이거를 뭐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뭐 무조건적으로 이행을 했어야 될 거예요. 예, 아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여기 보면, 어, 벌어진 소송과 관련해서 회사의 손실 비용을 스스로 책임지겠다며 공언, 어, 했던데, 그러니까 이렇게 좋게 포장이 잘 된 겁니다. 대한국민건강이 지난 이월 중화권 진출 당시 중국, 홍콩, 대만, 마카오 주변 국가에 대해 독점 총판 계약을 체결한 것. 예, 대한국민건강이 어디지? 삼 개월 동안 대한국민 마케팅 활동 등을 분석했다. 계약 이행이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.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. 대한국민건강. 그래서 요거를 회사에 뭐 증여하고 그래서 손실을 뭐 이렇게 했다 뭐 이런 것 같은데, 어, 티에스 트릴리온은 인기 가수 지드래곤, 축구선수 손흥민 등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며 유명세를 탔다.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업계 일 위 기업이다. 야, 샴푸 하나로 이렇게 큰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. 자, 어쨌든 그래서 탈모 공약이 있었어요. 어, 이재명에 의해서 안철수도 탈모 공약 이렇게 나와 있죠. 근데 이게 제가 그 위더스 제약도 같이 팔았지 않습니까? 일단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주가가 이미 한번 떴어. 그렇기 때문에 어, 뉴스가 나온 뭐 이후부터는 저는 이제 매수보다는 매도 자리를 보거든요. 뉴스가 나왔으니까 재료가 이미 노출이 됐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대응을 했고요. 탈모 치료제 관련 소식의 상한가. 얘는 상한가를 한 번 갔어요. 근데 지금 대장주가 티에스 트릴리온입니다. 티에스 트릴리온은 두 번, 그리고 삼, 삼, 그 삼 일차 때에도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대장주가 티에스 트릴리온인데 대장주가 밀리는 걸 확인하고 위더스 제약을 판 겁니다. 위더스 제약은 사실 이 등주, 삼 등주였거든요. 예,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요건 다시 되돌아와서, 어, 지금 정책주 위주로 전 주로 보고 있는데, 왜냐면은 대선 주자 관련주, 뭐 안철수 관련주, 그리고 뭐 이재명 관련주, 이것들은 이미 검색만 해도 나와요. 누구나 다 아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정책주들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공략하는 것이 저는 좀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어쨌든 TS트릴리온 밀렸죠. 예, 밀리는 거 확인하고, 근데 이거 아직 끝난 건 아닐 겁니다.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분봉상에서 어, 특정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잖아요. 예, 근데 지켜주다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부터는 말 그대로 그냥 단타로만 손절 다 잡고 대응을 해야, 해야 되는 자리고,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밑으로 더 빠져서 매수 타점이 한 번 더 나오면 그때 저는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전 고점이 보면은 한 천육백 원에서 조정을 한번 받았던 과거 이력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그냥 한번 매도를 한번 해야겠다 해서 매도 치고, 자, 그 다음에 위더스제약 역시 어, 위더스 제약은 사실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보면은 여기 그 얘도 이제 여기에 매물대가 아마 좀 있을 거예요. 이 앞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이 있을 거라고. 예, 그래서 여기를 한 번에 못 뚫을 것이다 어, 생각을 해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. 자, 이해되셨나요? 물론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저는 매도하고 다른 종목도 또 좋은 바닥권 종목도 있잖아요. 이거는 결국에는 뭐 만 원에 매수한 사람에 비해서는 가격적 메리트가 없는 거거든요. 예, 그렇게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. 어, 티에스 트릴리온에 비해서 일단은 뭐 얘도 이제 쭉 올라갔다가 이날 보면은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밀렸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거 좀 늦게 파신 분들은 수익률이 좀 적지만, 어, 수익은 여러분들 뭐 소액이든 크든 작든 언제나 옳아요. 예, 수익은 언제나 옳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, 아, 지금, 어, 원래 아까는 수익권이었는데 나 천 원밖에 수익 못 봤다. 어, 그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일단 손해 안 보고 수익을 봤기 때문에 또 다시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. 이게 이제 뭐 시간 기회 그리고 작은 기회 두 가지의 기회가 있는데, 내가 이 종목을 팔아서 다음 올라갈 종목을 잡을 수 있으면 종목 판 거에 대해서 아쉬워하면 안 돼요. 예, 그래서 그런 뭐 매도를 하고 나서 종목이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, 어, 말 그대로 나는 다른 기회를 또 잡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, 예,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위더스 제약하고 티에스 트릴리온은, 예, 제가 요거는 무조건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 제가 관리 드리는 분들께, 그리고 우리 멤버십, 유튜브 멤버십 분들 이거 추천주였거든요. 예, 멤버십 분들께도 계속 제가, 어, 이거는 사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었거든요. 예, 그래서 다음 종목들도 지금 또 제가 계속 모아가는 종목들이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제 뭐 관리 저한테 받는 분들이나 아니면 멤버십 분들이나, 예, 다들 다른 종목들도 다 잘 될 거예요. 항상 뭐 종목 뭐 추가적으로 제가 어떤 종목을 보고 있는지 편하게 말씀 주시면 제가 또 포트폴리오에 신규주를 편입시키면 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 주시고요. 제가 항상 댓글에 문의 링크 달아놓거든요. 궁금하신 분들은 뭐 그 댓글로 말씀, 댓글에 있는 그 카카오톡, 예, 채팅 그걸로 말씀 주세요. 옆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도 있고요. 예, 그리고 뭐 전화, 저는 항상 이제 전화 통화를 주로 하는 편인데, 왜냐하면 채팅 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예, 그래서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됩니다. 힘들어 하시는 분들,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. 인간 어, 이건 종목별로 봐야 돼. 어, 이 종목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여도 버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. 어, 이해되셨죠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도 우리 올라갈 종목들, 제가 예상하는 종목들이 몇 종목이 있거든요. 예, 여러분들께 또 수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언제나 좋댓글, 좋아요, 댓글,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지금 영상 밀려있는 것들 작업되는 대로 올려드릴게요. 자, 고맙습니다.